하나뿐인 Find the
모든 노래가 아름답게 반짝이고 노래의 난이도를 선택해줘.
소중한 보물 찾는 그날이
결정! 완벽해! 자, 오늘도 프리 채널 시작하자. 프리에그고 스탠바이! 프리 티켓 스캔! 코디 change 스타트! 와! 반짝반짝 빛나는 special 일루미너스 코디 쿨한 라이브 모두에게 전해줄게. 모두의 마음을 리듬에 담아 최고의 프리 채널 on air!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좋아요. 좋아요.
어딘가 숨겨진
Perfect!
아직은 가려진
프리 에그 캐치 도전! 요! 도전! 프리 에그 캐치!
미래를 향한 움직임 항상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기다려 여기서.
좋아요, 좋아요.
반짝임은 어디에 있어?
Go go! Perfect! 프리 에그 캐치 간다. Perfect catch, perfect catch 대성공! 가자! Sky traveling cruising 계속해서 신나게.
하나뿐인 Find the
좋아요, 좋아요.
소중한 보물 찾는 그날이 와도 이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걸 가지고 있는
좋아요. Perfect! 프리 에그 캐치! Perfect catch, perfect catch 대성공! 가자! 반짝이는 파이널 일루미너스 퀸!
점을 모두 품고 있는 당신의 포춘 캐럿 점을 모두 알고 있는 당신의 포춘 캐럿.
일루미너스 무대 스타트! 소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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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루! 아이돌 마스코트 change! 와! 예이! 세이! 짠! Change 완료! 일루미너스 프리 에그 캐치! 뿅뿅 오픈!
일루미너스 코디 change! 예이!
같이 가자!
프리 채널 랜드에서
도전! 짜잔!
선샤인 서커스.
아슬아슬 하늘 그네. 이번엔 어디야?
프리채널 캐슬에서 노래할 거야.
두근두근거려. <laughs>
에헤헤헤. 반짝이는 일루미너스. 반짝반짝 반짝반짝.
굉장해. 반짝이는 일루미너스 무대 스타트! 반짝! 좋아요. 반짝! 퍼펙트!
일루미너스 무대 최고야. 이 티켓을 받아줘.
고마워.
반짝이는 무대 고마워.
실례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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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st shot station start. 촬영 종료. 프리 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나의 보금자리, 앨리스카. 함께 세계를 여행한 파트너야.
트윙클 티켓 반짝! 트윙클 티켓 만들기 도전! 뭐뭐해 뭐뭐해. 두근두근. 자, 도전! 트윙클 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바로.